안녕하세요, 더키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laughs> 인사를 다시 드리고요. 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네, 완도항입니다. 네, 오늘은 어, 산란철 부시리 시즌이 돼서 어, 빅게임 지깅 낚시를 하러 오랜만에 완도에 나와봤습니다. 네, 출조일은 어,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이고요. 어, 물때는 열한물입니다. 네, 어, 오랜만에 완도에 왔는데 완도 온 게 한 작년 십이월쯤이었나? 예, 지깅하러 나오고 네, 한 삼 개월, 사 개월 만에 거의 나온 것 같아요. 네, 어, 정말 오랜만에 왔고요. 어, 또 빅게임도 되게 오랜만이어가지고 네, 나름 기대도 되고 네, 설레기도 합니다. 네, 오늘 또 이번에 새로 지깅 로드 준비, 베이트 지깅 로드 준비한 것도 어, 가지고 와봤는데요. 어, 좀 열심히 써보면서 네, 한번 좀, 어, 로드 느낌을 잘 한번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약간 바람이 아직까지는 좀 찬데요. 어, 오늘 기상이 또 그렇게 뭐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또 날도 좀 흐릴 것 같고 바람도 약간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뭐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네, 그래도 나가서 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배 들어오면 예, 장비 또 셋업하고 포인트 들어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 영상을 찍고 바람이 세게 부는 게 심상치 않다 생각을 했는데 기상을 보니 풍랑주의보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다행히 여덟 시에 해제가 될 예정이었고요. 어, 이날 포인트인 사수도로 향하면서 풍랑주의보가 해제되기를 기다리는 동안 잠깐 타이라바 낚시를 먼저 진행을 해봅니다. 이날 준비한 장비는 베이트릴 전용 장비 한 세트, 그리고 스피닝릴 전용 장비 한 세트하고 그리고 타이라바 장비 한 세트, 총 세 세트를 준비해서 출조해 나왔습니다. 밤중에 한바탕 하고 지나가서 그런지 물색은 그렇게 좋지 못해 보입니다. 바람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외만으로 나가지 않아서 그런지 평온했고요. 수심이 약 한 사십 미터 정도 되었는데 너무 많이 retrieve 하기보다는 한 열 바퀴 정도 수준으로 감아보면서 열심히 탐색을 해봅니다. 역시 첫 포인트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요.
자리를 조금 옮겨서 어초 인근 포인트로 들어가 봅니다. 어초인 만큼 이제 뭐라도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매니저님이 잡으시면 <laughs> 바로 넘어가야겠다.
날물이 끝나고 정조 때가 가까워진 만큼 물도 잘 가는 상황이 아니어서 큰 기대는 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뭔가 좀 걸려줬으면 좋겠다고 <laughs> 생각은 했습니다. 동출하셨던 분들 중 몇몇 분들이 쏨뱅이를 잡으셨고요. 참돔은 아니더라도 뭔가 생명체가 보이니 조금씩 기대가 생깁니다. 바닥을 찍고 두 바퀴 정도 리트리브 할 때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전해지는 느낌은 참돔 같진 않고요. 쏨뱅이 같은데 중간에 살짝 힘을 써서 상살일까 혹시 기대를 하면서 랜딩을 해보는데 네, 손님 고기인 게 확신이 듭니다.
잡어. <laughs> 어? <laughs> 잡어, 잡어, 잡어. <laughs> 잡어.
오랜만에 올해 첫 지깅고스트 정출에 나왔는데 역시 주변 분들 텐션이 좋으십니다. <laughs> 손님 고기지만 그래도 얼굴을 확인하러 열심히 랜딩을 해보는데요.
쏨뱅이일 것 같은데? 쏨뱅이. 어.
역시 쏨뱅이였습니다. 저의 올해 완도권 첫 고기는 쏨뱅이로 기록이 됩니다. 상태가 괜찮아 보여서 훅을 제거하고 바로 방생을 해줍니다.
방생.
여덟 시가 지나서 풍랑주의보가 해제가 되고 원래 진입하려고 했던 사수도로 이동해 옵니다. 사수도에서 서쪽으로 약간 떨어진 곳에서 낚시를 시작해 봅니다.
사사가위.
시작은 역시 새롭게 준비한 로드인 오시아 지거 full bend 비 육공오 로드로 시작을 해봅니다. 이전 사용했었던 엔에스 보카 로드와는 많이 다른 만큼 좀 궁금한데요. jerking을 해보니 quick jerking 전용이 아닌 만큼 이전 로드보다 지그를 튕겨주는 느낌은 덜한데 빠른 jerking에도 제법 나쁘지 않은 느낌으로 지그가 잘 올라와 주는 것 같습니다. 지그는 이백오십 그램짜리 세미롱 타입을 사용했는데 미들 피치에서 quick jerking까지는 큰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고요. 삼백 그램 이상 쓰면 슬로우 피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히트!
바닥을 찍고 열한 바퀴 정도 jerking을 이어가던 중 드디어 첫 녀석이 찾아와 줍니다. 기상 때문에 좀 걱정이 있었는데요.
사이즈는
사수도에 도착해서 들물이 본격적으로 가기 전까지는 입질이 없었는데 물이 가기 시작하면서 녀석들도 점점 반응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로드 sub name이 풀밴드인 만큼 휨새가 어떨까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허림도 좋고 휨새가 나쁘지 않았었습니다. 드디어 올해 첫 방어 또는 부시리가 수면 아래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자, 올라왔습니다. 자, 고만고만하네.
사이즈는 좀 아쉬웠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조금 아쉽네. 어, 감사합니다.
사이즈는 육자 정도 될 만한 녀석이 올라왔고 방어가 찾아와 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인 만큼 큰 녀석도 기대를 좀 해봅니다. 배에서 고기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사이즈가 한 육에서 칠자 정도 되는 녀석들이 주로 올라오고 방어가 많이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새로운 로드로 랜딩을 해보니 좀 찐득한 느낌의 손맛이 제법 괜찮게 느껴졌었습니다. 사이즈가 좀 더 크고 힘을 쓰는 녀석을 만나면 더욱 재밌을 것 같은데요. 낮은 수심에 여가 많이 발달한 포인트에서 대물 위주로 상대하게 되는 경우 조금 곤란한 상황이 올 수도 있겠지만 그 외에는 재미있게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심이 약 오십 미터권으로 그렇게 깊지는 않았고 베이트가 많이 들어온 상황이라 입질이 꾸준하게 배 전체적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씨알이 좀 자네. 히트!
바닥을 찍고 열일곱 번 jerking 만에 또 한 녀석이 물어줍니다. 채비 회수 내리고 나서 바로 물어준 녀석이라 그런지 수면 아래로 바로 모습이 보이는데요.
선장님, 어,
뜰채가 빠져버리는 불상사가 발생해서 선장님께서 직접 라인을 잡고 방어를 올려주십니다.
한 번만 잡아주세요, 나이스. 이건 그래도, 아, 아니네. 비슷비슷하네.
이번 녀석도 이전 녀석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녀석으로 보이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번 녀석도 전과 동일하게 방어가 올라왔고 어, 기상이 좋지 못한 상황에 방어라도 얼굴을 좀 보여주니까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다.
들물이 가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 입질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만큼 조금 힘들어도 계속 진행해 봅니다. 이것마저도 여의치 않은 시간이 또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는데요. 랜딩 중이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랜딩 중 아쉽게 빠지는 경우가 제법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지깅에서 입질을 받으면 훅이 입 주변에 걸리게 되는데요. 어, 입질을 받고 챔질하고 난 다음 바로 파이팅 벨트로 가져가서 랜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챔질 후 바로 파이팅 벨트로 가져가는 경우 훅셋이 잘 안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챔질 후 바로 파이팅 벨트로 로드를 가져가기보다는 겨드랑이로 로드를 잡은 상태로 좀 더 랜딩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좀 더 빠질 확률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철수 신호에 입질을 받고 랜딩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저도 빈채비를 회수하면서 jerking을 계속 해보는데요.
히트!
이번 녀석은 거의 스무 바퀴 정도까지 올라와서 물어줬습니다. 묵직한 게 사이즈가 이전 녀석보다는 좀 더 나아 보이고요. 겨울 동안 좀 놀았더니 근력 부족이라 좀 낑낑대면서 랜딩을 이어갑니다. 그래도 이전 녀석과는 좀 힘을 쓰는 게 다른 만큼 손맛도 아주 좋았고요.
오우, 사이즈.
이전 녀석들은 좀 작아서 그런지 제대로 된 로드 힘새가 아니었던 것 같고, 어, 이번이 좀 원래의 로드 힘새의 모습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 어군상 바닥부터 한 십오 미터 정도까지 있었는데 이날은 바닥 부근보다는 십 미터 이상 구간에서 대부분 입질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이번 녀석도 채비가 흘러간 걸 고려하면 거의 한 십오 미터 내지는 그보다 좀 더 위에서 입질이 들어왔던 걸로 보여지고요.
오우,
입질이 없는 경우 좀 더 넓은 범위를 탐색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실인 것 같은데요? 오우, 힘을 잘 쓰는데? 왔습니다.
낑낑대기는 했지만 그래도 즐겁게 손맛을 봤었는데 어느새 녀석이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수면 아래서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어, 선장님 한번.
라인을 잡고 올리기에는 좀 떨굴 수 있어서 안전하게 갸프로 올리기 위해 선수로 이동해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부시리 사이즈는 팔자 중반 정도 될 것 같아 보였는데 그거 몇 분 낑낑대고 체력이 방전되어 버렸습니다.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오, 잠깐만.
사이즈가 좀 작은 녀석들이 나오는 중 조금씩 사이즈가 커지면서 부시리도 얼굴을 비추고 있는 만큼 좀 더 헤비한 quick jerking용 장비를 꺼내서 낚시를 시작해 봅니다. 작년 이맘때 한 백이십 오버 되는 부시리를 봤던 기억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열심히 로드를 흔들어 보는데요.
완도에서 무사히 낚시를 잘 하고 돌아왔습니다. 네, 어, 풍랑주의보 때문에 좀 걱정을 했는데 오전 들물 때에는 그래도 조금 뭐 방어, 부시리를 좀 만날 수 있었고요. 네, 오후 들어서 이제 바람도 좀 많이 거세지고 너울도 세지면서 네, 오후에는 한 마리도 보지를 못하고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오후 시간대에는 이제 사수도에서 서쪽으로 추자도 방향으로도 좀 이동을 해보고 이제 남쪽으로도 좀 이동해보면서 좀 다양하게 대상어를 찾아봤는데 네, 어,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오전만큼만 좀 나와줬었어도 좀 더, 더 재미있게, 어, 낚시를 좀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있는데 그래도 좀 기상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못해서 그래도 오전에라도 그렇게 손맛을 볼 수 있었던 게 다행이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에 준비한 지그는 네, 그날 좀 사용했었던 지그들을 꺼내 놔봤고요. 어, 오전 들물 때 좀 입질을 많이 받았던 지그는 요 지그였습니다. 이백오십 그램짜리 지그고요. 자칼 밤부르즈 세미롱 타입의 지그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 날이 아무래도 조금 어두워가지고, 어, 약간 그 핑크색들, 이제 핑크색이 들어간 지그들을 좀 운영을 해봤는데, 근데, 어, 뭐 물론 들어가는 양이 얼마 되진 않죠. 예, 그래도, 어, 핑크색에 여기 이제 야광으로 되어 있는 지그를 좀 사용을 해봤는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나름은. 네, 뭐 일반적으로 이제 요런 은색 지그를 기본적으로 사용을 많이들 하시죠. 네, 제일 기본적인 지그인데, 어, 좀 날이 어두울 때는 요렇게 밝은 색깔 들어간, 그리고 형광으로 되어 있는 요런 것들이 조금 더 어필하는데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세 마리 다 요 지그 가지고 네, 바이트를 받았었고요. 네. 아무래도 지그는 좀 종류가 다양하면 아무래도 필드 상황에 맞춰서 다양하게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어, 좀 주로 쓰는 지그 외에도 좀 뭐 다른 형태의 지그들도 몇 개를 좀 챙겨가 보면 네, 뭐 그때그때 필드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는 데 있어서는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네, 또 빅게임 출조를 해볼 예정입니다. 네, 어, 당장 이번 주가 될 것 같네요. 네, 이번 주 토요일에는 왕돌초로 popping과 지깅을 나가볼 예정입니다. 네, 어, 이번에도 나가서 또 열심히 흔들어보고 던져보고 네, 방어와 부시리를 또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상이 조금 좋다 그러니까 네, 기대를 <laughs> 살짝 해보고 있는데 네, 또 가서 열심히 해보고 또 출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Till I let go.